소학원 교과서 편집 프린트 222번 문제입니다. 중력과 저항을 고려하지 않을 때 로켓의 질량을 M0T, 연료를 제외한 로켓의 질량을 M1T, 로켓의 처음 속력을 V0T, 로켓의 최종 속력을 V1. 아, 이거 너무 많죠. 어쨌건 쭉쭉 읽어 나가면 예, 어쨌건 추진체의 분사 속력을 V km per sec라고 한다면 하고 식이 제시되는데, 자, 이렇게 주어진 뭔가 문자가 너무 많을 때는 여기를 쭉 훑어보고 아래 제시된 걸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다행히도 M1분의 M0가 16이고 V1-V0가 9다라는 식으로 지금 식이 작성이 돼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이걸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로켓 A는 이런 거고 이런 거니까 식에다가 V1-V0가 9라고 쓰시고요. 그 다음에 로그 A하고 M1, M0가 16입니다. 자, 이거 VA라고 쓴 거는 A의 속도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쓴 거예요. 그리고 로켓 B는 M1, M0가 10이니까요. VB하고 로그 A하고 10이라고 작성. 그쵸? 그리고 여기가 3입니다. 자, 지금 문제에서 로켓 A의 추진체의 분사 속력. 네, 이거 VA고요. 그 다음에 B 추진체의 분사 속력 VB죠. 자, 얘의 추진체의 분사 속력은 얘의 몇 배냐 하면은 항상 어떻게 하라고요? VB분의 VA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VB분의 VA니까 그대로 이거를 나눠주세요. 네, 그럼 3분의 9는 3이고요. VA 로그 A의 16이고 그 다음에 VB 로그 A의 10이라고 이렇게 써서 보면 밑이 동일하죠. 자, 밑이 동일하기 때문에 이거 무슨 변환 공식? 밑변환 공식으로 정리가 가능하거든요. 그럼 3하고 VB, VA는 그대로 두시고 곱하기 로그 10에 16이라고 쓸 수 있겠죠. 상용 로그로 쓰면은 10은 쓸 필요가 없으니까요. 자, 그러면 VB분의 VA는 3 곱하기 로그 16분의 1이거든요. 자, 근데 로그 1.6이 2니까 로그 16은 1.2죠. 그럼 다시 정리해주면 1.2분의 10이니까 1.2분의 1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약분하시면 네, 4분의 10이고 4분의 10은 2.5에서 2.5배가 될 겁니다. 그래서 답은 2.5배. 자, 223번. 사람이 느끼는 소리의 크기는 물리적으로 측정한 소리의 세기와 다르며 거리에 따라 변한다. 소리의 크기와 소리의 세기, 거리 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관계가 있다. 소리의 세기가 IW per meter per 제곱미터일 때 소리의 크기를 S 데시벨이라고 하면 S는 10 로그 I0분의 I다. 네, 일단 여기 I라는 게 소리의 세기로 제시됐고요. 소리의 크기를 S 데시벨로 제시를 했는데 그때 이제 I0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합니다. I0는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소리의 세기로 I0는 이렇게 값이 고정된 거죠. 자, 그리고 또 I는 뭐에 대해서 제시했냐면 I에 대해서 제시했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I0와 I를 한 문장으로 쭉 연결해서 설명하면 너무 기니까 가, 나로 나름 배려해서 쓴다고 쓴 것 같은데 그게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더 어렵게 느껴지겠죠. 소리의 세기 I는 음원에 떨어진 거리 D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즉, 혹시 무슨 얘기인지 모를까봐 이렇게 작성해 줬습니다. 네, 그러면 음원에서 떨어진 거리가 D1m, D2m인 두 지점에서 소리의 크기를 각각 S1 데시벨, S2 데시벨이라고 할 때 S2는 S1 플러스 20 로그 D2분의 D1이 성립함을 설명해보자. 네, 한번 써볼게요. 일단 S2부터 작성을 한번 해볼까요? 자, S2는 10 로그 하고 I0 분의 I죠. 근데 여러분 잠깐만요. I0분의 1 곱하기 I라고 생각을 해보면 I0가 10의 마이너스 12제곱이잖아요. 그럼 이게 I0분의 1이요. 그냥 10의 12제곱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자, 무슨 말인지 가시나요? 그래서 네, 어차피 뭐는 고정된 값이냐면 네, 어머나. 네. 어차피 뭐는 고정된 값이냐면 I0는 고정된 값, I0분의 1은 고정된 값이에요. 여기다 쓸게요. I0분의 1은 10의 12제곱이다. 그래서 10 로그 10의 12제곱 곱하기 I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I는 어떤 거냐면, 자, I는 D2분의 K죠. 여기서 제시된 것처럼 D2의 제곱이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지금 S2니까 이거 D2일 때를 구하는 거라서 I 대신에 뭐라고 쓰면 되냐면 D2의 제곱분의 K라고 쓰시면 돼요. 여기다가 D2의 제곱 그 다음에 K 이렇게 곱하시면 되겠죠. 식이 좀 다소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좀 복잡해. 다시 한번 써볼게요. 정리를 해보면 I 제로분의 1이 10의 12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I는 D2 제곱분의 K라 얘는 10 로그 D2 제곱분의 K 곱하기 10의 12제곱입니다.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쓴 이유는요, S2는 쓸 때 힘들게 썼어도 S1은 좀 쉽게 쓰자는 의도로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앞에서 일일이 다 제시해서 써줬으니까 S1은 좀 빠른 속도로 능숙하게 쓸 수 있겠죠. 자, 이제 S1에서는 이 D2가 아니라 D1이 되겠죠. 그래서 D1 제곱분의 K 곱하기 10의 12제곱이 S1이 될 거고요. 자, 근데 우리가 하고 싶은 게 S1 플러스 20 로그 D1 D2가 S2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럼 바로 이어서 아니에요. 또 바로 이어서 하면은 헷갈려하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써봅시다. S2가 10 로그 D2의 제곱분의 K 곱하기 10의 12제곱인데 이게 S1, 즉 10 로그 D1의 제곱분의 K 곱하기 10의 12제곱 플러스 20 로그 D2분의 D1. 자, 이거 같다는 걸 증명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이쪽 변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근데 지금 이쪽이랑 이쪽이랑 같은데 여기는 10이고 여기도 10인데 여기가 20이죠. 저라면 어떻게 쓸 거냐면요. 10 곱하기 2 한 다음에요. 이 2를 이쪽에다가 넣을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위쪽에다 넣어서 정리를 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10 하고 묶은 다음에 일단 10으로 묶어 볼게요. 그럼 이쪽은 로그 D1의 제곱분의 K 곱하기 10의 12의 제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20으로 묶으면 2가 남겠죠?
근데 이 2가 여기 진수의 제곱으로 갈 수 있으니까요. 진수의 제곱으로 바로 다시 써주겠습니다. 그래서 로그 D2분의 D1 전체의 제곱이다. 자, 그럼 밑이 같은 로그끼리의 덧셈은 진수끼리 곱셈이니까 D1의 제곱분의 K 곱하기 10의 12제곱 곱하기 D2의 제곱분의 D1의 제곱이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될 거거든요. 또 최종적으로 남는 게 10 로그 D2의 제곱분의 K 곱하기 10의 12제곱인데 지금 이게 S2랑 동일하게 생겼죠. 네, 따라서 성립함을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고요. 한 가지 방식이 더 있어요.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첫 번째에서 계산을 복잡하게 했으니까 두 번째는 좀 암산으로 계산을 빠르게 처리할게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여기 S1을 이쪽으로 넘깁니다. 그러면 S2-S1이 뭐랑 같은 거냐면 20 로그 D2분의 D1이랑 같은 거예요. 자, 그럼 계산을 해볼까요? S2가 10 로그 D2의 제곱분의 K 곱하기 10의 12제곱이고요. S1이 이거니까 그냥 10으로 묶어서 바로 써주면 로그 D2의 제곱분의 K 곱하기 10의 12제곱, 자, 그 다음에 곱하기, 자, 빼기 S1이니까 진수끼리 나눗셈이죠. 그래서 역수를 바로 써줍니다. K 곱하기 10의 12제곱, 그 다음에 D1의 제곱. 네, 이렇게. 자, 그럼 여기가 약분이 바로 되고요. 한 번 더 써주면 로그 D2분의 D1 전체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여기 D2의 제곱, D1의 제곱이니까. 근데 이 제곱이 앞으로 나가주시면 어떻게 되죠? 20 로그 D2분의 D1이 된다 해서 얘랑 같겠죠. 이렇게 해서 증명이 끝났어요. 근데 어느 쪽으로 하든 편한 대로 하시는데 여러분 지금 이 계산이 제가 하는 게 너무 빠르다고 느껴지시면 아마 계산 연습이 좀 덜 된 걸 거예요. 오히려 지금 이제 시험 전이라면 선생님 너무 좀 세세하게 계산을 해주시는데 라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네, 그런 느낌이 들면 계산 연습을 잘한 거고요. 아니면 남은 기간 동안에 이 문제 반복해서 연습을 열심히 해주시길 바래요. <clears throat> 2번 공연장의 스피커에서 2m 떨어진 곳의 소리의 크기가 100데시벨이라고 할 때 이 스피커에서 10m 떨어진 곳의 소리의 크기는 얼마인지 구해보세요. 자, 이 문제는 이걸로 풀어야 돼요. 왜냐면 지금 떨어진 거리가 D1, D2인 관계에서의 소리를 지금 식으로 정리한 거잖아요. 떨어진 거리가 D1이 2라고 한다면요.
D2가 뭐가 되는 거예요? 10이 되는 거예요. 심지어 D1의 소리의 세기인 S1이 100데시벨이라고 알려줬죠. 자, 그러니까 이 문제 이게 눈치채 주셔야 됩니다. 이 식을 써야 되겠구나. 이 식을 안 쓰면 식이 굉장히 복잡해져요. 자, 그러면 우리 10m 떨어진 때 소리 세기를 S2라고 한다면, 그리고 2m 떨어진 소리 세기를 S1이라고 한다면 S1은 100이니까요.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D2가 10이고 D1이 2예요. 네, 그러면 100은 손댈 게 없고 여기만 이제 정리하면 되는데 20 로그 2 마이너스 1입니다. 자, 로그 2를 0.3이라고 계산하기로 했으니까 20 곱하기 마이너스 0.7이죠. 그쵸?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14예요. 자, 그럼 얘가 마이너스 14니까 S2는 100에서 14를 빼주시면 86이 됩니다. 따라서 답은 86이죠. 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